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총운. 정체되었던 일이 하나둘씩 해결되는 기분 좋은 하루이군요. 단, 평범한 일상 가운데 지금 만나는 사람과 이별수가 있으니 상태가 악화되기 전에 먼저 마음을 정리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천구백구십육 년생 운세. 여럿이 어울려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만들기엔 오늘이 최고. 동창회 모임, 이성 간의 미팅 등 바삐 움직여보세요. 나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이성들의 관심을 받게 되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천구백팔십사 년생 운세. 게으름은 금물이에요. 일이든 애정이든 적극적으로 나를 어필해보세요. 계획했던 일들을 진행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니 주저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면 얻는 즐거움이 따를 거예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천구백칠십이 년생 운세. 친구 또는 직장 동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겠군요. 나의 생각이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있으니 적극적으로 만남을 주도해보세요. 매매나 투자 등은 잠시 뒤로 미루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천구백육십 년생 운세. 이런 안타깝지만 진행하려고 했던 일에는 승산이 없을 것 같아요. 당장은 마음이 불편하겠지만 미래를 위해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일이 최선의 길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천구백사십팔 년생 운세. 어머, 그동안 머리를 아프게 했던 복잡한 문제들이 귀인을 통해 해결되겠군요. 서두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초조해지기보다는 마음을 편하게 다스리며 때를 기다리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천구백삼십육 년생 운세. 우와 물결표 부동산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오늘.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참고 견뎌온 대가가 곁에 머물고 있으니 차분하게 기다리세요. 급할수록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총운. 금전적 이익이 상당한 하루이니 대인관계를 소홀하게 넘기지 마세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해요. 오늘은 애정운도 좋은 날, 더 이상의 기다림과 불안감은 없을 것 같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천구백구십칠 년생 운세. 오늘은 나의 카리스마로 애정, 학업, 일 등 모든 분야에서 승부를 걸어보세요. 라이벌과 경쟁 속에서도 모든 결정권은 결국에는 당신에게 돌아오니 두려워 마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천구백팔십오 년생 운세. 문제가 있다면 생각지도 않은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평소 사람 대하기를 귀하게 여기는 당신을 상대방이 알아주니 내 마음이 기쁘고 모처럼 보람을 느끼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천구백칠십삼 년생 운세. 당신에게 승산이 있군요. 하는 일마다 인정을 받고 이익을 얻게 되는군요. 바쁘게 움직이고 일을 도모하세요. 저조했던 일에서 성과를 올리는 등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게 되겠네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천구백육십일 년생 운세. 주머니는 가벼운데 여기저기서 지출이 늘어나고 있으니 마음이 불편하겠어요. 매매에 있어서도 불리한 입장에 처하게 될 것 같네요. 힘들겠지만 가능한 대로 거래를 줄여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천구백사십구 년생 운세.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겠어요. 조금만 신경 쓰면 좋아지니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약으로 다스리세요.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소띠 천구백삼십칠 년생 운세. 일이 잘 풀리지 않겠지만 상심하긴 일러요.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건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나요? 건강을 챙기며 조금 더 기다리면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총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 의견이 관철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잊고 따스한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자신을 되돌아보고 재정비하는 하루를 만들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천구백구십팔 년생 운세. 승산이 없는 일을 하고 있군요. 시작부터 문제가 있는데 포기가 안 되는군요. 새로운 기발한 아이디어가 분명 본인의 머릿속에 있으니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천구백팔십육 년생 운세. 오늘은 유흥과 과소비를 조심하세요. 구입해야 할 물건도 많아 지출이 예상되는군요. 철저한 계산과 계획을 세워 후회 없는 소비를 만들어 나가야 돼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천구백칠십사 년생 운세. 승산이 없는 싸움이 생기겠군요. 적당한 선에서 상대방에게 화해를 요청하세요. 일이든 사랑이든 간에 유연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보이면 상황이 반전되고 문제를 극복하게 될 거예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천구백육십이 년생 운세. 지금은 매매에 있어서 절대 좋은 시기가 아니에요. 당분간은 내실을 다지고 주변의 경계를 살펴보는 것이 현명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는 자신의 느낌에 좀 더 집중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천구백오십 년생 운세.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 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 마음이 안정되지 않아 불편하기 때문에 가족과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일상에서 여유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호랑이띠 천구백삼십팔 년생 운세. 어머나, 금전운이 정말 좋아요. 동쪽에서 매매가 일어나 수익을 남겨줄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을 믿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총운. 중요한 안건이나 결재받을 내용이 있다면 오늘이 적기이군요. 주변 사람들과 정신적 교감도 통하고 감정적으로 안정을 찾게 되는 날이에요. 바삐 움직이면서 나를 어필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천구백구십구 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오늘 같은 날만 계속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모처럼 만족스러운 날이군요. 성적이나 취업 등의 걱정은 잠시 뒤로 하고 연인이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천구백팔십칠 년생 운세. 정신이 맑고 가벼우니 큰 일을 계획하거나 공부를 하기에는 최상의 날이군요. 산책을 하면서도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등 집중력이 매우 강해지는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천구백칠십오 년생 운세. 중요한 안건을 결정하기 좋은 날이군요. 사회적인 위치가 올라가거나 명예를 얻게 되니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로 움직이세요. 하고자 하는 일에 막힘이 없고 에너지가 넘치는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천구백육십삼 년생 운세. 실수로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단 하나, 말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군요. 한 번의 실수로 금전적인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 또 조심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천구백오십일 년생 운세. 어머, 오늘은 이사하기 좋은 날이네요. 아침 일찍부터 부지런하게 움직인다면 별다른 문제없이 이사를 잘 마칠 수 있어요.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니 명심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토끼띠 천구백삼십구 년생 운세. 당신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시작된 애정어린 목소리가 잔소리로 들릴 수 있어요. 어쩌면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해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진심 어린 걱정을 무시하지 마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총운. 그동안 보고 싶었던 그리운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는 하루를 만들어보세요. 전화로 안부를 묻거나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소식을 전하는 등 대인관계에 집중해야 하는 날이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이천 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당신은 멋진 사람. 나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진행해온 대로 앞으로도 소신을 발휘하면 문제없어요. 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의 의미를 생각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천구백팔십팔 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자신감이 강해지고 타인에게 인정받는 하루가 예상되는군요. 원만한 거래 성사나 승진 등의 기분 좋은 일들이 생기네요. 바삐 움직이며 나의 능력을 어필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천구백칠십육 년생 운세. 소극적인 자세가 오히려 대인관계에서 문제를 만들 수 있겠군요. 자신의 의사를 표현해서 오해를 만들지 마세요. 적극적인 대화와 진실된 행동만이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천구백육십사 년생 운세. 여행을 떠나기에 아주 좋은 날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지출이 예상되지만 여유가 있다면 멋진 곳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국내 여행이든 해외여행이든 먼 곳으로 떠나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천구백오십이 년생 운세. 우와 물결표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드디어 오늘 좋은 결과로 찾아오겠군요. 이런 기회는 흔하지 않으니 꼭 잡아야 해요. 미리 준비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부지런히 움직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용띠 천구백사십 년생 운세. 애구, 어디에 부딪혀 가벼운 타박상이나 외상을 얻을 수 있어요. 오늘은 집에서 독서를 하거나 음악, 영화 감상을 하며 움직이는 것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겠네요. 조심 또 조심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총운, 신중하게 움직이고 불리한 언행을 하지 말아야겠군요. 지나치게 왕성한 열기가 당신을 더욱 어려움에 빠뜨릴 수 있어요. 일부 양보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이천일 년생 운세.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자신을 채찍질하고 스스로의 발등을 찍고 있군요. 시련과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재도전해야 돼요. 젊은 패기와 끈기가 성패를 좌우할 거니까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천구백팔십구 년생 운세. 과거의 일로 예민해져 있다면 빨리 포기하고 있는 것이 좋겠군요. 새로운 일이나 계약, 만남 등이 생기겠군요. 앞으로는 희망찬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정진해 나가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천구백칠십칠 년생 운세. 내 마음처럼 일이 진행되지 않아 초조하겠군요. 잠시 뒤를 돌아보며 주변의 조언을 찾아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기 쉬운 날이므로 친구들과의 술 한잔도 좋겠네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천구백육십오 년생 운세. 주위를 잘 살펴봐야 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여유를 부리다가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될 수 있으니 긴장해야겠군요. 실수가 계속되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천구백오십삼 년생 운세. 정말 안타까운 것은 나의 건강 상태로 인하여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마음이 한없이 고통받는 거예요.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 준비해야 하며 주변을 챙기고 배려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뱀띠 천구백사십일 년생 운세. 오늘 어딘가에 방문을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나요? 즐거운 담소를 나눌 수 있겠네요. 당신이 원하는 바를 쉽게 달성할 수 있겠네요. 행운이 당신의 곁을 머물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총운. 오늘만큼은 주변을 경계하고 말을 아끼며 센스있게 대처해 나가세요. 타인과의 대립이 일어날 확률이 높은 날이므로 중요한 안건이 있다면 잠시 내일로 보류하는 것도 좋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이천이 년생 운세. 어수선한 마음과 주변을 정리하세요. 학업이든 일이든 재정비에 들어가야 하겠군요. 현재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고백은 시기상조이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천구백구십 년생 운세. 몸과 마음이 힘드니 없던 두통까지 생기겠군요. 타인과의 소통이 유난히도 힘드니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집안에서 긴장을 풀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은 날이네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천구백칠십팔 년생 운세. 심리적인 갈등과 조바심이 생기는 날이군요. 그러므로 상대와 대립이 강하게 생길 확률이 높네요. 가족이든 동료이든 간에 말을 아끼고 부드러운 태도로 상대를 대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천구백육십육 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기대하던 사람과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진행해보세요. 만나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운이니 추진력이 필요해요. 무리 없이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천구백오십사 년생 운세. 어머, 오늘은 청소를 하는 것이 좋겠네요. 복잡한 생각은 잊고 하나둘 정리하는 마음으로 청소를 시작하세요. 그래야 오늘 일어날 불안한 수들이 별 탈 없이 지나갈 수 있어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띠 천구백사십이 년생 운세. 모임이나 외출을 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네요. 친구를 만나거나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으니 집에만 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보세요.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총운. 마음의 평정심이 중요한 날이군요. 오랜만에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하지만 좀처럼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네요. 만남과 일의 진행에 있어 차질이 있을 듯하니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이천삼 년생 운세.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추진되고 좋은 결과물을 얻게 되겠군요. 오랜만에 행복감과 자신감을 느낄 수 있어요. 나를 따르는 친구나 선후배와의 만남도 중요한 날이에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천구백구십일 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나의 매력이 어필되고 상대에게 내 능력을 인정받기 최상의 날이군요. 동창회 모임이나 비즈니스 상의 미팅 등 모든 인간관계에서 좋은 일들이 생길 거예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천구백칠십구 년생 운세. 망설임이 필요 없겠군요. 귀인의 도움이 따르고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거예요. 바삐 나의 본업에 충실하고 계약이나 매매 등 준비하는 일이 있다면 결정하기 좋은 날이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천구백육십칠 년생 운세. 어디로 떠날지 고민이 된다면 처음 계획했던 여행지가 가장 좋아요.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겠지만 처음 정한 곳으로 결정한다면 별다른 사고 없이 다녀올 수 있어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천구백오십오 년생 운세. 지금까지 진행해왔던 일들이 좋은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되겠네요. 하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일의 방향이 결정되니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양띠 천구백사십삼 년생 운세. 생각했던 대로 일이 진행되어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계획은 아주 완벽해요. 당신의 문 앞에서 재물이 기다리고 있는 격이니 주저하지 말고 진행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총운. 조화로운 태도와 유연한 대인관계를 고수해 나가세요. 계획했던 일들이 있다면 오늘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면 승산이 있겠군요. 다만 무리하지 말고 순리를 역행하지 말아야 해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이천사 년생 운세. 조금만 고집을 버리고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여보세요. 애인과 다툼이 생길 수 있어요. 학생은 정신적으로 산만해질 수 있으니 집중력을 기르고 더 열심히 노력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천구백구십이 년생 운세. 금전적으로 이익이 생기는 날이군요. 주식이나 매매 등 돈 관리 능력이 탁월해지고 주변의 도움으로 유용한 정보도 얻을 수 있겠네요. 사람들과의 만남이 즐겁고 보람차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천구백팔십 년생 운세. 법보다 앞선 것이 상식이며 희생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기고 지는 것보다는 인간적인 마음을 지니면 승산이 있는 특별한 날이에요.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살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천구백육십팔 년생 운세. 팔고 사는 것에 대해 고민이 있다면 날려버리세요. 오늘은 망설이지 않고 마음 내키는 대로 진행해도 문제없어요. 생각보다 큰 이익을 보게 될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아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천구백오십육 년생 운세. 음, 이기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상대와 의견 조율에 좀 더 신경 쓰고 일에 대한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서 찾으려 하지 말고 나를 먼저 되돌아본다면 쉽게 마무리 질 거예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원숭이띠 천구백사십사 년생 운세. 가정의 금전운이 상승하여 재물이 들어오겠지만 질병으로 인해 병원 지출이 있겠네요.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건강에 소홀하지 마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총운. 안일한 자세보다는 확고한 나의 진면목을 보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내 주변을 정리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면 뜻밖의 타인의 도움도 생기고 뜻밖의 이익도 생길 거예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이천오 년생 운세. 하루 일과가 벅차군요. 쉴 틈이 없으니 암기가 어려워지고 학문적인 문제에 부딪힐 수 있어요. 친구의 도움을 거절하지 마세요. 커플은 사소한 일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말을 아끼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천구백구십삼 년생 운세. 아, 오늘은 나의 말 실수나 독선적인 행동으로 인해 애정전선에 먹구름이 낄까 걱정이네요. 특히 음주가무로 인한 구설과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경거망동을 삼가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천구백팔십일 년생 운세. 계획에 차질이 생겨 일신상의 문제가 생기겠군요. 큰 기대는 더 큰 실망을 안겨다 주니 지나친 욕심을 버리세요. 사회생활보다는 가정을 돌보는 일에 충실해야 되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천구백육십구 년생 운세. 크고 작은 문제가 있었던 상대에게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인간적인 모습으로 사과를 청해오면 최대한 수용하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좋아요. 앞으로 더 좋은 인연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천구백오십칠 년생 운세. 가벼운 두통이 있을 수 있어요. 몸 상태가 좋지 않은데 억지로 컨디션을 끌어올리려 하면 할수록 금방 지칠 거예요. 하루 일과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한 박자 쉬어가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닭띠 천구백사십오 년생 운세. 오늘은 멀리 여행을 떠나거나 이사를 하는 것 모두 좋지 않네요. 이런 날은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약속이 있다면 뒤로 미루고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총운. 자신의 열정과 노력으로 귀한 사람까지 얻게 되고 계획하던 일들이 매끄럽게 진행되겠군요. 아직 부족한 점은 있으나 재물에 한 발자국 더 다가설 수 있으니 기분이 좋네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이천육 년생 운세. 우와 물결표 오늘은 나의 날이군요. 성적이 오르고 상을 받거나 축하받을 일이 생기겠군요. 기다렸던 메시지도 받을 수 있어요. 짝사랑도 이루어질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고백해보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천구백구십사 년생 운세. 와우 물결표 오늘은 생각지도 않은 데이트 신청을 받는다던가 나의 인기가 치솟는군요. 소극적인 자세는 금물. 자신있게 나의 장점을 어필해보세요. 해피한 시간들이 예상되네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천구백팔십이 년생 운세. 계획하는 모든 일이 순조로워 좋은 결과를 맺겠군요. 결단력과 에너지가 넘치니 멈추지 말고 앞으로 정진해가세요. 자신이 원하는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기 참 좋은 날이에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천구백칠십 년생 운세. 앗, 예정에 없었던 손님의 방문으로 뜻하지 않은 지출이 있을 수 있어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지출의 규모가 클 수 있으니 주머니 사정을 각별히 신경 써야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천구백오십팔 년생 운세. 우와 물결표 오늘은 어디를 가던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가볍게 등산하는 것은 물론 사랑하는 사람과 드라이브를 하는 것도 문제없으니 오늘만큼은 여유를 즐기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개띠 천구백사십육 년생 운세. 모임 약속이 있거나 외출이 계획되어 있다면 취소하는 게 좋겠어요. 오늘 하루는 얌전히 보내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하니 일찍 귀가하시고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총운. 하루가 즐겁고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미혼자는 주위의 도움을 얻어 좋은 만남이 전개될 수 있어요. 애인이 있다면 지금 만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의 천생배필, 의심할 여지가 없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천구백구십오 년생 운세. 시간이 된다면 잠시 드라이브나 여행을 떠나보세요. 친구나 애인과 부담없이 떠나는 단거리 여행에서 커다란 행복을 느낄 거예요. 오늘은 일이나 학업에는 집중이 되지 않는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천구백팔십삼 년생 운세. 오늘은 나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군요. 그동안 계획했던 일들에 대한 진행이 원만히 이루어지네요. 통신 관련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매우 큰 상이나 업적을 남길 수 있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천구백칠십일 년생 운세. 노력한 만큼 이익이 생기겠군요. 모처럼 에너지가 넘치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이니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보세요. 가정에 경사스러운 일도 생기겠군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천구백오십구 년생 운세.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잘잘못을 따지느라 시간과 감정을 허비하지 마세요. 이기려고 한다면 더 승산이 없으니 언성을 높이기보다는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돼지띠 천구백사십칠 년생 운세. 여행을 떠나기 아주 좋은 날이에요. 가뿐한 마음으로 가까운 산책로를 걷는 것도 좋지만 한두 시간 떨어진 교회로 나가 시간을 가진다 해도